자, 펜 마술 해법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펜에 무슨 이상이 있거나 실을 쓴 거는 아니고요. 일반적인 볼펜입니다. 하지만 너무 일방적인 볼펜이 아니라 여기를 보게 되면 이제 펜꽂이에 할 때 필요한 여기 받침대 비슷하게 있어야 돼요. 이게 있어야지만 공중부양 마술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보게 되면요, 이 친구를 손가락에 끼워줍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검지에 꼈고요. 검지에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끼게 되고 손을 가리게 되면 마치 공중에 뜬 것처럼 보입니다. 자, 이게 없는 펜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꼭 여기 있는 펜꽂이에 이 친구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고 손가락 안에 넣고 후 불어주는 연기를 합니다. 두 번째, 그 다음에 후 불어줬으면 이렇게 공중부양을 아주 신기하게 연기를 해주면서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하다가 이렇게 보이면 안 되겠죠. 자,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, 재밌게 연기를 해서 해주면 됩니다. 자, 검지가 불편하면 중지로 하셔도 되고, 중지도 불편하면 약지로 해주셔도 되고, 손가락은 자기 편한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펜 공중부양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